1 더하기 1이 무한대가 되는 시간, 1프로TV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각 분야의 1프로 최고 전문가들이 모여 펼치는 지식의 향연. 지금 시작합니다. 1프로TV 꼭 구독해주세요.
네.
광고 나가는 동안 댓글, 예, 대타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하르님. 복 받으실 겁니다. <laughs> 예.
하시는 유튜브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런 거 괜히 여기 나와가지고 하기가 골드러쉬입니다. <laughs> 골드러쉬 오시면 되게 유쾌해요.
<laughs> 예.
즐겁고.
아, 저 골드러시 저도 몇 번 봤는데 웃겨요.
재밌죠?
<laughs> 웃깁니다. 골드러시의 최대 강점은 웃긴다.
저희가 표방하는 게 경제 예능입니다. 딱딱하지 않게 쉽게 좀 주식 좀 배워보자.
네. 골드러시.
예.
골드러시도 있고 어제 저희가 우리 구독자가 너무 적다고 김프로 형한테 혼났다는 얘기를 했더니 어제는 많이 눌러주셨습니다.
네. 아, 네. 아, 이게 찾기가 아마 어려우실 것 같아요.
감사하고 네.
저도 백브리핑이라고 찾으니까 검색이 안 되는데.
안 나와서 우리 백브리핑 가면 엄한 데가 자꾸 나와가지고 <laughs> 엄하게 늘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는 언더스탠딩으로 검색을 하시면 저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분 구독자 많이 늘었을 것 같아요. 언더스탠딩. 예.
네.
냉.
자, 그러면 오늘 뭐 디저트부터 먹어볼까요? 디저트.
네. 디저트가 좀 매운 건 아니고 좀 묵직한 디저트네요.
<laughs> 네, 네, 디저트. 네. 장순원 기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뭐 기준금리 인상 얘기. 네.
네, 뭐 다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기준금리 올랐다. 오늘 마지막 금융통화위원회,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었는데 거기서 금리를 0.25%포인트 올렸어요.
네. 네.
종전까지 0.75%였잖아요.
네.
요번에 0.25% 오르면서 이제 앞자리가 바뀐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나온 타이틀이 제로 시대 끝났다. 이런 타이틀이 나온 거고.
그래, 1%로 되니까
네.
네.
그게 좀 달랐죠.
느낌이 좀 다르긴 달라요.
그 2020년 3월인가요? 그때 왜 코로나가 한참 창궐하면서 경제가 타격을 받았을 때 그때 금리를 한번 내리기 시작해서 0.5%까지 내렸다가 이제 다시 뭐 이주열 총재 말로는 금리 정상화다.
네. 예.
떨어졌던 금리가 다시 올라가는 과정이다.
음. 음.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음.
이렇게 됐습니다.
코로나 전이 1%는 아니었잖아요. 1.25? 뭐 1.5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상태죠?
네, 네. 잠깐 화면 보여주시면요.
네.
네.
화면.
네.
화면을, 네.
네.
아.
이게 이제 금리인데 그때 1.25%였다가
네. 네. 코로나 전에.
네네. 1.25%였다가 작년 3월에 0.5%포인트 확 낮췄죠. 그때 경제가 좀 힘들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네.
빅 컷이라 그러는데 0.25% 한번 내렸었죠.
왕창. 네.
그 전에 그렇게 높지는 않았었네요. 지금 하도 낮다 낮다 뭐 0%대 이런 말을 많이 들어와서 우리가 낮다라고 뭐 그런 느낌은 있었는데 코로나 전이라고 해도 1.25면 이제 한 번 정도 남은 거잖아요.
네.
해봐야 한 번, 두 번 정도 전으로 회복한다면.
그렇죠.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참 오늘도 이주열 총재도 그래서 그러시던데 이제 이게 올린다고 올리는데도 그 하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이주열 총재가 하는 맨인데 <laughs> 자기 임기 때 이렇게 낮춘 걸 참지를 못할 거다.
네.
그래서 자기가 퇴임하기 전에 어느 정도까지는 올려놓고 가야 된다.
아, 네. 지금 임기 얼마나 남으셨어요?
내년 초니까 뭐 얼마 안 남았죠?
4월인가요?
3월
3월.
얼마 안 남았죠.
말까지시죠.
네.
그러면 그렇게 임기로 따지자면은 한 번 더 올릴 기회가 남은 건가요? 3월,
뭐 몇 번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이제 내년 1월, 2월쯤에 두 번이 남아 있어요.
1월, 2월, 두 번이니까.
네, 네, 네.
금융통화위원회 회의가 이제 그때 금리를 결정하는데 뭐 오늘도 그러셨어요.
네.
이제 뭐 내년 1분기에 금리를 올릴 수 있느냐 기자들이 이렇게 물어보니까
네.
예.
그 금리 인상을 배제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예고를 한 거죠.
예.
1월 아니면 2월쯤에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데 왜 내년 3월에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대선 직전에는 사실 금리를 올린다는 게 꽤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래. 아, 부담스럽죠. 예, 예.
뭐 금리를 올리면 금리 올려서 뭐 물가도 좋고 물가도 잡고 뭐 다른 등등의 뭐 요인들이 있지만 뭐 가계대출, 대출 많이 받으신 분들은 가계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이 커지잖아요.
예. 예. 예.
네.
그거에 대한 반발도 있고 하니 뭐 그 한국은행에서는 그렇게 얘기는 하지 않지만 어떤 정치적인 이벤트를 앞두고는 금리를 조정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 1월쯤이 그러니까 이번에 11월에 한번 올리고 1월에 한 번 더 올리는 그런 상황을 예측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네. 아하.
12월에는 금통위가 없습니까?
아예 없으니까.
네, 없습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네.
아, 그러니까 오늘하고 올해 마지막이고, 그러니까 남은 게 이제 대선 전까지 1월, 2월인데
네. 네.
그러니까 2월은 힘들고 <laughs> 부담스럽고.
2월은 너무 코앞이다.
아니, 근데 이렇게 금리 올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빤히 보이면
<laughs> 아,
네.
그 의미가 있어요?
좀 재미는 없죠. 너무 예상돼서 사실. 그래서 오늘 사실 포인트가
네.
네.
올리는 건 너무 다 알려졌어. 그러면 올리고 나서 그럼 뭐라고 말하느냐.
네.
그거였잖아요. 근데 뭐
맞아요.
뭐 왜?
올릴 수도 있다고 한 거네요. 그럼 또 올리겠다고 한 셈이네요.
뭐 사실 예고를 한 거죠. 한 번 더 1분기 내에 한 번 더 올릴 수 있다 예고를 한 건데 사실 지금 채권 시장이나 이런 금융 시장에서는 그 이주열 총재가 그 전에 워낙 소위 매파적 발언을 했다 그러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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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실제로 오늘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렸는데도 시장금리는 살짝 떨어졌어요.
네. 그 시장금리라고 하는 게 대표적으로 어떤, 예.
이제 뭐 채권금리, 그러니까 보통 3년물 채권금리를 이제 지표금리라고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한 0.08%포인트 내려가서 네, 어제보다 살짝 내려간 거죠.
네네. 어제보다요.
그러니까 시장의 기대치가 워낙 많이 올라가 있다가 금리를 많이 올릴 거라는 기대치가 금리에 반영이 돼 있다가 이주열 총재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그 정도 속도로 올라갈 것 같진 않네.
네. 예.
뭐 이런 이제 안도를 한 거죠, 일종의.
네.
아, 그런 건 있다.
네.
근데 금리 올리고 나면 늘 뭐 우리가 올릴 거라는 거는 다 인식은 하고 알고는 있었고 오히려 안 올리면 그게 충격이다라고 생각들은 하고 있었는데 올리고 나면 왜 올렸다라는 그런 것들을 갖다 붙이기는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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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타이틀은 뭐예요? 그 표면적인 이유는?
뭐 가장 중요한 게 물가일 것 같아요.
아,
지금 화면 잠깐 보여주시면요.
예.
예.
지난달 물가가 3.2% 올랐잖아요. 이게 거의 9년 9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뛴 건데 왜 한은이 명색이 이제 물가를 관리하는 기관 아닙니까?
예.
네.
근데 지금 물가가 난리예요. 뭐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죠.
그렇죠, 요즘.
그렇죠.
뭐 전 세계가 지금 물가가 난리인데 지금 당장 인플레 압력도 커지고 있고 왜 공급망이 제대로 안 굴러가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런 물가들이 뛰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국제유가나 이런 것들이 워낙 많이 오른 상태라서 이제 물가 압력 더 커질 텐데 이걸 미리 잡지 않으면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미리 잡아두지 않으면 더 힘들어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오늘 이제 경제 전망을 발표했는데 올해 소비자 물가를 원래 한 2.1% 정도 올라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예상치를 2.3%까지 올렸어요. 그리고 내년 물가는 지금까지는 한 1.5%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2%까지 올렸고요.
네.
그만큼 물가 상승 압력이 크니까 그걸 좀 조절해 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고,
아하. 예. 일시적은 아니라는 거네요, 물가 상승이.
그렇죠. 물가 상승 압력이 꾸준하다.
예.
내년에도 그렇게 사라질 것 같진 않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고, 두 번째는 뭐 워낙 지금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부동산 아닙니까?
예. 네.
뭐 최근에 <laughs>
아. 에이. <laughs>
분위기가 조금 바뀌어서
네.
예.
그 상승률이 좀 떨어졌다고 해도 여전히 이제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기저에 많이 깔려 있고,
네.
네.
그런 것들을 이제 금리를 통해서 아무래도 금리가 올라가면 대출 금리도 올라가고 유동성이 좀 줄어드니까
네.
예.
네.
뭐 그쪽으로 가는 돈을 조금 줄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고, 가계부채도 지금 뭐 워낙 많이 늘어 있잖아요.
네.
네. 네.
3분기 말 기준으로 한 1,800 조 원이 넘었으니까 이거를 적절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경제에 훨씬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이런 이제 금리 인상이라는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거기 좀 전에 뭐 방송에 문제가 있었나 봐요.
예, 뭐 음악이 나왔다는데 저희가 PD를 교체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대타로 와서 어색하셔가지고, 네.
아니, 근데 지난번에도 이상하게 2%가 없을 때마다 방송이 뭐 이렇게 음악이 안 들려요, 뭐 소리가 안 나와요, 뭐가 떠요, 뭐.
네. 없으시면, <laughs> 예. 죄송합니다.
제가 보기에 2%가 밖에서 이렇게 막 니들끼리 잘할 수 있나 한번 해보자 그런 거 아닌가.
예. 아유. 네.
죄송합니다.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아무튼 죄송합니다. 지금은 좀 해결됐죠? 예.
네.
아, 그렇고.
아,
그러면 아니 그때 이런 말씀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주열 총재가 오늘도 이만큼 1%로 올려도 정상 가격은 아니다.
네네. 예, 그죠, 그죠.
정상 금리는 아니다. 그게 진짜 그렇게 생각한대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쭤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이주열 총재한테요?
예, 여쭤본 적이 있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금리는 사람들이 딱 생각해서 은행 가서 빌릴만 하네 생각하면 낮은 거고, 야, 좀 부담스럽네.
오, 예. 네. 아, 부담스러운데?
그럼 좀 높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올려도 요즘 여전히 그냥 금리를 좀 빌릴만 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여전히 낮은 수준이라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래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
아, 요즘에 근데 담보대출 뭐 5%, 6% 오른다라고 얘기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좀 부담스러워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진짜?
이제 좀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죠. 조금씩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는데
네.
네.
오늘 기준금리를 올리니까 이제 당연히 더 그런 걱정들이 커지실 것 같긴 해요.
네.
음,
이제 오늘 사실 제일 먼저 있었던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원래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이제 은행들이 이제 한 3, 4일 정도 눈치를 봐요.
네.
음, 네.
뭐 길게는 한 일주일 정도 눈치를 보면서 기준금리를 올렸으니까 일단 예금, 그러니까 수신 상품이라 그러죠.
네.
예금 적금 금리를 올리거든요.
음.
예.
보통 그게 이제 길면 한 일주일 정도 뒤에 이제 일어나는 일인데 오늘 네
거의 느낌이 없죠. <laughs>
음.
기준금리를 올리자마자 우리은행, 하나은행 여기서 그
네.
바로 올렸어요?
예금금리를 바로 올렸어요. 뭐
음,
아.
조금 올린 데는 조금 상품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한 0.5에서 0.4, 0.05에서 0.4%포인트.
네, 네. 네.
어,
기준금리가 0.25%밖에 안 올랐는데 뭐 일부긴 하지만 뭐 특판 적금이나 특판 정기예금 같은 경우에는 4%까지 확 올린 0.4%로 올린 거죠.
네. 네. 아하.
되게 이례적이네요.
아.
아주 이례적인 겁니다.
그 왜 그래요? 왜 그랬을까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왜 최근에 금융감독원이 은행들 예대금리 차라고 하죠.
네. 예.
예금과 대출 이 마진 차이를 갖고 니네 배만 불리냐, 이제 예대금리 차이를 한번 살펴보겠다.
아, 네.
음.
이런 식으로 좀 압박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딱 좋은 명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기준금리가 올라가니까 저희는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아하.
<laughs> 그래서 이제 은행 사이에서 약간 당혹해한다 그래요.
<laughs>
일부 은행은 아, 쟤네들이 저렇게 빨리, 쟤네들만 저렇게
어,
아.
잘 보이고 뭐
아하.
그래.
약간 그런 분위기인데 하여튼 되게 빨리 이 은행의 그 상품 금리를 예금 적금 상품 금리를 올렸습니다.
에. 예금 적금 상품금리 올라가면 사실은 그거 가입하실 분들은 기분이 좋겠지만
네. 네.
음.
이미 예금 적금 가입하신 분들은
음.
네.
사실은 의미 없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기분 좋을 것도 전혀 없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로 이제 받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기준금리가 되는 코픽스잖아요.
네.
음.
이게 신규 취급액은 새로 들어오는 예금 적금 금리가 얼마나 오르고 내리고 따라가지고 얘가 움직일 텐데 그러면 결국은 코픽스 기준으로 대출 받으실 분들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음.
이거 이렇게 올라가면?
그렇죠. 이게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조삼모사일 수도 있는데 예금 금리가 오르면 그걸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그게 조달 금리잖아요.
네. 그 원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시장에서 이제 조달해야 될 원가가 올라가니까 그거를 이제 차차 조달 금리에 반영을 하거든요.
네. <laughs> 네.
그게 이제 말씀하신 이제 코픽스 금리예요.
네.
그럼 또 대출금리 오르겠네요.
네, 대출 금리가 이제 따라서 오를 수밖에 없는데 지금 오늘 이제 내일부터 당장 일부 은행들이 이제 예적금 금리를 올리잖아요.
네. 아이고야.
그게 이제 계속 반영이 돼요.
예.
지금 요번 달에는 15일 날 이미 코픽스 금리가 발표가 됐고,
네.
예, 그죠.
이제 다음 달 15일쯤에 새로 이제 코픽스 금리가 반영이 될 텐데 이번 달에 뭐 한 5일 정도 오른 게 이제 반영이 될 테고,
12월 15일에.
네.
네, 그다음에 또 12월 한 달 동안에 오른 것들이 이제 다음 뭐 내년 1월 15일에 나올 코픽스 금리에 반영이 될 거고, 뭐 이런 구조로 될 겁니다.
반영이 되고. 네.
아.
그러면 그나마 예금금리 올려서 다음 달 15일까지만 조금 해피한 거네요.
사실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금 적금 가입하실 분이 아니면 회피하지도 않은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하나은행, 우리은행에 예금 가입할 생각이 있었다 그러면, 그리고 대출은 없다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아.
네,
뭐 회피할 것 같기는 한데, 그게 아니라 그냥 코픽스 기준에서 저도 지금 자동차 할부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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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픽스 기준으로 변동금리로 받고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별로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예민하구나, 코픽스에.
아, 그죠. 예민하죠. <laughs> 이게 잊고 있다가 문자가 매달 날라와요.
<laughs> 네. <laughs> 네.
이번 달에 뭐 예상되는 금리는 얼마입니다.
네.
근데 거의 느낌 없다가 살살 오르는 느낌이 나요. 아마 이제 코픽스 기준으로 받으신 분들은 그런 영향들, 아마 기준금리 올라가서 예금 적금 금리 올라가는 것과, 그다음에 이제 대출 규제 거의 올해면은 마감이잖아요.
아. 예.
네.
내년 또 새로 풀릴 테니까 그럼 또 은행들 특판 적금 예금 모을 텐데 그때 금리 올라가면 뭐 코픽스 금리도 이제 쭉쭉쭉쭉 따라 오르지 않을까 그 걱정이 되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 예금 금리가 오른다는 게 사실 예금이 없는 예금이 없고 대출이 있는 분들한테는 사실 좋은 소식은 아니죠.
그러니까요.
요번에 이제 제가 저희 그래프, 저희 화면 잠깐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제가 그 최근에 이제 금리가 올랐던 게 2017년 11월하고
예.
야, 저땐
2018년 11월이거든요. 요때 최근에 이제 금리가 올랐던 시기가 저 두 시기인데
네.
네.
그 기준금리가 이때 0.25%포인트 올랐어요.
예.
그때 시기에 이제 코픽스 금리를 한번 봤더니 그 2017년 11월부터 한 1월까지 한 뭐 0.17?
거의 비슷한 만큼 오르는 겁니까?
네.
0.18 정도, 그러니까 기준금리는 한 25bp 올랐는데 저건 한 19, 17, 18bp 오른 거고
시차는 있지만
더 올랐네요?
네.
좀 덜 오른 거죠.
아, 덜 올랐네요?
네, 네.
네.
예.
저기 두 번째 올린 게 이제 2018년 11월인데 그때 보면 한 그때도 기준금리를 한 0.25%포인트 올렸는데 한 두어 달 정도 이제 반영이 돼서 한 0.2% 정도 올랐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저런 추세를 반영하면 이번에 기준금리가 0.25% 올랐는데 뭐 이제 12월, 1월 뭐 혹은 뭐 조금 더 갈 수도 있는데 그 상간에 한 뭐 오르긴 오를 텐데 폭은 뭐
아하.
약간 작게.
작을 수도 있고 근데 그 폭은 사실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 가감이 있거든요.
아. 아하.
그래서 0.2%포인트 정도는 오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하.
예, 코픽스 기준으로 대출 받으신 분들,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도 사실은 우리가 고정금리라고 하는 것도 5년 고정이고 나중에
네.
음.
변동으로 전환되잖아요.
네.
이제 변동으로 전환되신 분들이나 아니면 아예 변동금리 대출로 받으신 분들, 뭐 저같이 그냥 처음부터 자동차 할부, 자동차 이런 것들 뭐 코픽스 기준으로 변동금리 대출 받으신 분들은 예금 적금 금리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마음의 준비를, 다음 달 15일엔 코픽스 오르겠구나.
음. 음. 아. 드디어 오르겠구나.
예.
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뭐 예금 적금 금리, 예금 적금 없거든요. 저는 토스에다 다 넣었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 토스 2% 줘요.
예.
<laughs> 네.
아니, 그러면 오늘 다 올리는데 예금금리 안 올린 은행들 있어요?
이제 곧 올릴 거예요, 아마.
아, 다 올린 거예요? 아, 눈치 없이 빨리 다 올려야지.
네, 금방 올릴 건데.
<laughs>
<laughs> 아, 이게 올리면 안 돼요. <laughs> 네, 대출금리 올라간단 말이야.
어쨌든 어차피 올릴 건데 뭐 빨리 올려야지.
야, 네.
아, 그렇군요.
아까 엔젤님이 저기 슈퍼챗 쏴주셨네요.
알겠습니다. 아, 그래. 우리 피디님들 고생한다고.
네.
아, 바꾼다는 건 제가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안 바꾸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 그럼 대출 금리에 대한 영향을 판단하기는 어렵네요. 오늘 올랐으니까.
그렇죠. 이제 순차적으로 반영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안 그래도 금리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그쵸.
화면 잠깐 보여주시면요. 지금 뭐 조금 전에 그 코픽스 기준으로 하는 게 이제 그 주택담보대출 중에서 신규 코픽스 기준 변동금리가 한 3.58에서 4.9 정도 되고 뭐 거의 상단은 5%에 다가갔죠.
아이구야. 네. 아.
그다음에 5년 고정이 돼 있는 주담대 금리는 이미 5%를 넘었어요.
아이고.
그다음에 이제 신용대출도 거의 5% 가까이 가고 있는데
이야. 네.
야.
이제 오늘 기준금리가 오르고 또 이제 수신금리가 오르면 순차적으로 반영이 돼서 이 대출금리가 더 오를 가능성은 매우 커진 거죠.
예, 예.
근데 이게 실제로 대출금리 인상으로 이어질지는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게, 예.
왜 그러냐? 사실 최근에 금리가 많이 뛴 거가 이게 기준금리가 많이 뛰어서라기보다는 은행들이 이제 우대금리를 많이 줄이거나
네. 네.
아,
가산금리를 이제 올렸다.
올렸다.
정부가 쪼아서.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설명을 할 수 있거든요.
예.
여기 보시겠지만 뭐 주담대 그 신규 코픽스 같은 경우에 한 기준금리가 이 기간에 바뀐 건 한 0.4에서 0.5%포인트밖에 없어요.
예.
근데 금리가 작년 말보다 1% 정도 뛰었잖아요.
네네.
그 말인즉슨 한 0.5% 안팎은 그 우대금리나 가산금리를 조정해서 올린 건데 지금 가뜩이나 그래서 소비자들의 불만이 많잖아요.
아, 지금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닌데 그래서 지금 기준금리 올렸다고 또 쪼르륵
네. 이때가 기회다 그러고 또 올리면, 아하, 아하,
코픽스 금리가 오른다고 대출금리를 올렸다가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거센 반발에 부딪힐 수도 있고 왜 또 최근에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금융당국에서 뭐 이제 우대금리를 조금 확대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한번 좀 고민해봐라.
아,
그랬더니 뭐 은행 쪽에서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하진 않았어도 뭐 검토는 해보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이제 금리 상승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을 것도 같아서 뭐 코픽스 금리나 이런 것들이 오르더라도 실제로 그게 이제 은행 대출 금리로 바로 반영이 될지는
음.
지는 지켜봐야 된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아, 거기 버퍼가
네.
음.
가산금리와 우대금리의 버퍼가 있긴 있으니까.
네, 네.
아하, 그런 영향도
예.
네.
있겠다.
네.
근데 아까 그 금융채 5년물 금리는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걸
음.
맞아요.
기준으로 하는 주택담보대출은
음.
네.
그게 이미 한국은행 기준금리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고 시장에 미리 다 선반영한 부분은
네.
음.
없을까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그래프 잠깐만 보여주시면요.
음.
네.
음.
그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 고정금
뭐 준비를 다 여쭤보면 다 돼 있어요, 준비가.
<laughs> 물어보는 대로 그 그래프가 나와. <laughs>
와.
기준금리 그 5년짜리 주택담보대출 고정형이라 그러죠.
예.
네.
그 금리는 저 맨 위에 있는 회색 그래프의 움직임하고 연동이 되는데 저게 이제 은행채 5년물 금리예요.
네네. 와, 많이 올랐네.
아, 그거하고 연동돼 있고.
네, 많이 올랐어요.
네.
근데 이게 말씀하셨듯이 글로벌 시장 상황도 있고 뭐 국내에서 이제 기준금리를 빨리 올릴 수 있다.
예.
네.
뭐 이런 것도 반영이 돼 있었을 거고 또 뭐 경기 상황하고도 조금 연결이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 금리는 뭐 기준금리하고 직접적으로 연동되진 않으니까 저 금리의 움직임에 따라서 아마 그 5년짜리 그 고정형 주담대 금리는 움직일 텐데 그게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부분들을 반영하고 있다면 좀 덜 오르겠죠.
음.
가파르기가.
음.
궁금한 건 저런 시장금리가 원래 기준금리에 선행했어요? 아니면 쫓아가는 금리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 오른 것보다 그래프가 먼저 올라간 것 같은데
음. 음.
네.
음.
이게 원래 그렇게 시장금리가 기준금리보다 먼저 앞서서 올라가고 기준금리가 뒤쫓아가는 모습이 정상적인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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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기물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에 매우 근접해서 따라갈 거고
네.
음.
저 은행채 5년물 같은 경우 좀 중장기물이라고 봐야 될 텐데 그거는 뭐 다양한 요인들이 있잖아요.
음.
뭐 장기적인 경기 상황이라든지
네.
음.
뭐 당시의 수급, 말씀하신 기준금리 뭐 이런 것들도 다 영향을 받기
다른 시장 요인들. 예.
저거는 기대치도 반영하니까,
때문에 네.
아하.
기대치도 반영이 되니까 조금 더 먼저 갈 수도 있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야, 제가 보니까 2%가 안 계시니까 장순원 기자가 말을 너무 잘해.
네.
<laughs> 예, 앞으로 장순원 기자 나올 때는 2%를 없애는 걸로. <laughs> 얼마나 사람 괴롭혔으면.
아, 그러게요. 아, 좀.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아, 이게 김현우 소장님 와주셔서 너무 편하네요.
네. 아, 즐겁죠. 저 있으면 뭐 해피한 금요일 느낌의 목요일.
네, 즐겁네요. 알겠습니다. 금요일 느낌의 목요일.
네.
뭐 하여튼 기준금리 얘기는 이따가 또 뭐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오늘 또 최상욱 대표님하고도 요 얘기는 마저서 이어서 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되게 중요한 이슈 같은데 기준금리라는 게 이제는 뭐 시장에서 그렇게 막 옛날처럼 어떻게 될까 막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예, 말씀하십시오. 너무, 너무 예고가 많이 되니까 그렇게 뭐 어떻게 보면 그런 건 잘하는 걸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금리가 올린다는 게 얼마나 사실 불편한 일이에요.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건 불편한 일인데 하도 얘기를 해놓으니까 <laughs> 조금 충격이 덜한 거죠.
네네.
너 진짜 때릴 거야?
아, 그러니까 때린다?
하고 하도 얘기하고 때리니까 조금 덜 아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죠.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더 준비하신 거 있으십니까?
네. 아니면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부터 2%는 없이. <laughs> 알겠습니다. 장순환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택을 더 고민해야 돼요.
송길영 부사장의 삼프로TV 강의가 출시된 이후에 이렇게 삼프로TV 수강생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들은 적이 있는가 싶습니다.
앞으로 직업이 바뀔 게 두 가지가 보이는 게 한국 사회에서 공채가 사라질 것 같다. 이유는 스페셜리스트가 요구되기
사고와 시선, 의사결정의 변화가 요구되는 시점이죠. 송길영 부사장의 세상을 읽는 방법 그리고 관점을 통해서 다가올 변화에 준비하십시오. 변화를 준비하시고 기회를 잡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